이거 많이 돌려. 자, 돌려. 이거 돌려, 이거. 돌려, 돌려. 됐어? 자, 이러면 돌려. 돌려. 아, 됐다. 와! 응. 돌려. 더 돌려. 응. 돌려? 안 떠. <laughs> 응. 돌려.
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시고요. 은색봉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절대로. 저희 친구는 올해로 23살이 된 예쁜 여자친구 밀레봉입니다. 낙타는 봉이 하나면 단봉낙타, 봉이 두 개면 쌍봉낙타로 나뉘어요.
유이 일로 오지.
우와.
되게 빨리 먹는다.
자기도 먹고 싶은가 봐.
어.
꼬물, 꼬물.
쟤 자다가 내려오는 거 아니야? 아가네. 아가네.
이거 아니야? 아니, 엄마 거.